네.
이거 차 뺏겨도 곤란한데? 우리 그냥 뺄까? 아, 근데 빼기엔 좀.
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나갔다가 나갔다 하나 나 네.
왔다 갔다. 그게 뭐였지? 노래였지? 그게 뭐임?
맞습니까? 세데스
그게 뭐임? 아, 맞다, 맞다.
새, 새, 새.
어짜짜짜짜짜짜.
M16 필요해요 또?
어짜짜짜짜짜짜. 어우.
M16 또 필요해요?
우물에 둘.
M16 또 필요해요?
아니요.
네, 대답 좀. 네, 감사합니다.
죽어라. 뽀로뽀로 죽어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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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로뽀로 죽어라.
<laughs> 옆에서 난사 쏘는 걸 보고 있었어.
<laughs> 뽀로뽀로 죽어라. 오! 낙하산!
라이트 그립 안 나오네.
저요, 저.
깜짝이야. 개깜짝 놀래.
라이트 그립이 없네.
뽀로뽀로 죽어라. 뽀로뽀로 죽어라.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. <laughs> 에? 자포자기요? 뭐 하긴요. 자포자기 한 거지. <laughs> 차소리.
전술 가방 못 보셨죠?
전술 가방? 네.
천천히. BRDM도 나갔는데.
BRDM 나갔어요?
내가 어디서 라이트 그립을 봤는데?
어디서요? 찾아줘요.
나 완전히 세대수? 세대수? 세대수?
스까무라 스까무.
그거 좀 팍팍 좀 쓸까 뭐라. 이것도 놓고 저것도 놓고 좀 팍팍 좀 쓸까 뭐라. <laughs> 어때, 나 잘하지?
잘하네.
잘해.
잘하네.
네, 잘하나?
아삭 아삭하노.
아삭 아삭하나? <laughs>
<laughs>
미니 임마 반응이 없노?
여기 있던 차 누가 가져왔어요, 치마?
몰라요.
내는 모른대.
여기 예따님인데?
내는 모른대. 어때? 나 사투리 잘해?
네.
미니 임마, 니 한번 사투리 한번 해봐.
라이트 그립 어서 써야겠다. <laughs>
해, 아니, 뭐라고 해야 돼, 이거는? 해봐라, 엄마. 이건가? 사투리 한번 해봐라, 엄마. 니 서울에서 태어났노?
사투리 한번 해봐라.
<laughs>
한번 해봐라 이거죠. 한번 해봐라.
해봐라, 엄마. 엄마! 엄마! <laughs> 엄마! <laughs> 정말 자식이. <laughs> 정말.
어?
나나나나나나 피카츄.
와, 이거 바퀴 한 방 맞으면 터진다.
죄송해요.
아, 이거 진짜 바퀴만 맞았어요.
<laughs> 죄송해요.
두 발 다.
<laughs> 아니야.
나도 쏠게요.
아니, <laughs> 미안해. 엄마, 미니 마.
아,
내 말 씹노. 근데 이거 그 아프라이프로 그냥 뚜배기 한번 내가 날려줘야 엄마. <laughs> 사투리 쓸라하노. 어? 마. 이 자식이. <laughs> 끝까지 안 하노. 이 자식이 이거 맞아?
앞에.
어디? M16 들었어. 어디야?
조심해야 될 듯? 여기 솔직히 직접 쳐가지고
아씨. 어때요? 사투리 저 잘해요? 저 잘함? 이 정도면 잘하는 거임?
잘하는 것 같아요.
오케이. 근데 이거 경상도 사투리 아니야? 왜?
감사합니다. 네, 나와주실래요? 네.
죄송해요. 나가야 되는데 어디로 나가지? 아, 알았어, 알았어, 미안해. 아, 미안해. <laughs> 여기 나이트 그림 있다.
여기 라이트 그립 있다.
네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아, 눈치 개빨라, 진짜. 아, 눈치 개빨라. 이거 따줘봐. 이거 따줘봐. 이거 안 따줘? 이거
없어요, 세지레테가.
일단 똥 16이 문제가 아니야. 11만원짜리부터 합시다. 어때? 아니야? 엄마, 뚜배기 한번 사투리 한번 해봐.
오케이.
미니.
문자 남아요.
할 줄을 몰라요.
엄마! 한번 해보기라도 해봐라, 엄마.
내가 서장 남청동 살제.
뭐라 카노? 남창동이 어딘데, 남창동이.
마. 남천동, 남천동.
<laughs> 남청동이래. 남청동. 남천동? 남천동? 해봐요. 엄마. 자, 해봐. 이 자식이.
엄마.
엄마? <laughs> 엄마야? <laughs> 엄마야? <laughs> 내 아들 할 거야? <laughs> 미니 내 아들 할래?
아빠 해드림.
<laughs>
아들 안 할래요.
<laughs>
저도 민님 아닙니다.
뭐야?
아니에요.
뭐가요?
정면차 올렸음, 정면차 올렸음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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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사람 한 명 내렸음, 지금 3번에.
왼쪽으로, 왼쪽으로.
3번?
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돼? 여기 나쁘지 않다.
문제는 앞쪽에 차가 한 대 있단 말이에요, 지금.
안 보이는데요, 3번 핑?
아, 저거 새 차인 듯, 새 차인 듯.
3번 핑 안 보여.
차 소리. 왼쪽에 다시아 사운드 같고.
우리한테 와라.
차 소리.
오, 가깝다.
들리죠?
이게 앞쪽인 것 같은데?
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! 일단 이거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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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하나 엎드렸잖아, 하나 엎드렸잖아, 하나 엎드렸잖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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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야야야야야! 여기 누워, 이쪽, 이쪽, 이쪽.
하나 엎드렸잖아.
어디?
한 명 기절시켜놨어요.
어디 누워있다는 거야?
앞에 풀, 앞에 풀, 앞에 풀, 여기.
어디서 쐈어? 이거 뒤에서 쐈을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, 앞에 풀.
아니야, 없었어.
뒤로 뺐어요, 지금. 저 오른쪽. 제가 못 봤구나. 제 앞에 있어요, 단차. 더 앞에. 이쪽으로, 여기 단차. 거기, 거기, 거기. 수류탄 맞았다. 그거 눕혔어요, 일단.
기절? 기절, 기절! 거기 기절! 미니님 앞에 기절!
제 앞에 기절?
네네네.
일단 한 명 더, 한 명 더. 두 대, 두 대.
어디?
이 나무 뒤. 나이스!
2kill.
봐줘, 봐줘. 나이스, 나이스.
Nice.
똥! 16 2 킬!
정확했어, 정확했어.
똥! 16 2 kill!
이거만.
똥! 16 2 kill!
서클 와요.
냥냥냥냥냥냥. 네.
와, 나 뚝배기. 뚝배기, 뚝배기, 뚝배기. 아, 뚝배기.
오, 이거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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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아, 뚝배기.
여기 차 있다. 여기 사람 붙었음. 3번 사람 붙음.
아. 헛야. 왜 안 타져? 왜 안 타져?
아야야야야야.
야, 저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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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어우, 잘하는 애들인가 봐.
아, 미쳤.
쏘는 게 샷발이 그냥.
아, 열받네.
그래요? 좀 죽여보자. 이거 각 벌리는 게 낫지 않아, 우리?
제가 한번 벌려볼까요?
네네.
하나 여기. 여기까지. 두 명.
3번 핑?
네. 한 명 빼고 간 거 같은데?
오, 다른 데서 쏘더라.
그러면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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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바로 빼, 고민하지 말고. 나 1kill만 하면 돼요.
오,
앞에. 바로 앞에. 제 앞에.
나 1kill만 하면 돼.
얘 뛰고 있음, 뛰고 있음. 얘 땅. 얘 뛰고 있음, 뛰고 있음. 제 쪽으로 와요, 제 쪽으로.
오, 뒤에 있어.
와, 너무 아파. 위인님 싸줘야 돼요. 저 지금 DMR이 없어갖고. 요 라인.
여기?
아니, 이걸 날 쏜다고?
앞에 발소리 아니야? 어디 쏘는 거예요, 미니님?
저 차 쏘는 거예요. 쟤 못하게 하려고.
와, 진짜 힘들다. 쏘리, 쏘리. 앞에 지나가서 쏘리. 막 14 조심.
안 보이는데 엄청 잘. 근데 이 뒤쪽 조심.
이거 우리 어떻게 해요? 자리 애매한데 지금?
네, 진짜 애매해요, 다들.
이거 차라도 끌고 가야겠다. 바퀴 터져서.
아예 건너서 여기를 먹으면 안 되겠지?
네, 지금 3번에 있어요. 버텨야 돼요, 이거 저희도.
아, 1kill만 하면 되는데, 1kill만 하면 되는데. 우쭈쭈, 우쭈쭈, 6대0, 6대0.
일단 배율 몇 배임? 근데 저요, 배.
아니야, 나 6배면 되는데? 그래요? 알겠어요. 열화상 줄게요, 대신. <laughs> 귀여워.
여기 잠겼거든요? 여기 위에 사운드는 여기 위에.
이 위쪽.
근데 이거 미인님 얘네 와야 되잖아요, 3번. 3번 노려봐도 될 것 같은데 차라리.
그래, 3번을
그것도
그잖아요?
노려보자.
괜찮긴 해요.
네.
근데 우리 양각되지 않을까?
제가 일단 예따님 쏠라고 하는 윗각은 한번 봐드릴게요. 아니면은 미인님 그 차에 전술용 가방 있으니까 뒷각을 막아요, 그걸로.
<clears throat>
제 차에
여기서 쏴도 되겠는데? 여기 괜찮을 듯. 예. 누우면 안 보일 듯.
이거 차 못 움직여. 차 안 움직여.
전술용 가방 챙겨서 뒷각을 막으시는 게 나아요.
쟤네 나왔나봐.
3번에 있었어요.
여기 있다.
여기 단차. 앞에 단차. 일단 기절만 시켜. 네.
아,
기절시킬 수 있으면 기절만 시켜봐요.
어디서 쏴야 되냐? 나와야 돼. 이거 단차 지나요, 앞에?
네.
안 지죠?
단차가 안 지긴 하는데 얘네들이 어디로 올지 모르겠어. 저기 있다.
아, 건넜어.
건넜어요, 한 명. 일단 여기!
여기
여기 기절, 여기 기절. 여기 앞으로 와서.
하나.
위에 봐줄게요.
예! 끝났다!
나이스!
끝났다.
똥16, 똥16 끝났어, 똥16.
여기 둘 있었어.
나이스.
3번
여기 둘.
여기 앞에.
있어요, 거기.
2번 핑?
네, 이번 핑 앞에 있어요. 단차 바로. 바로 앞에 단차.
여기 위에도 있대요. 3번 피.
예.
여기.
얘네 지금 하나 누운 듯.
와, 애답이야.
여기 반대편.
전술용 쓸 수 있으면 쓰셔야 돼요, 이거. 이제부터는.
전술방패?
예. 각 막을 수 있는 각은 막아놔야 돼요, 저희. 쏜다. 나 저 쏴요, 이제.
일단 성공 눌러. 일단 성공 눌러. 똥16 성공 눌러.
<laughs>
쏘고 싶겠지.
똥16 진짜. 브링크 씨. 나이스래. 나이스래.
아, 이거 빨리 밀던.
나이스라고 하니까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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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어디 어디?
머리 한 대, 머리 한 대. 머리 한 대 맞췄어요. 피해가면 듯. 여기 뒤에, 여기 뒤였음. 바로 뒤에. 예따니 앞에.
와우! 나 녹았어, 녹았어, 녹았어. 나 녹았어.
나이스.
컷 컷 컷 컷 컷 컷 컷.
터치하시면 돼.
나도 녹았어. <laughs> 갑바 같아.
저 인포 따라가면, 인포 땁니다, 지금. 셋. 여기에서 쐈거든요, 방금.
그 예전 죽으면 안 돼. 절대 안 돼. 기가 애답이네. 애답으로 교체.
쏘, 쏘, 쏘. 해톱 써, 해톱 써. 삼뚝이야. 아, 삼갑이다. 자방 수리키트. 와, 어그다, 어그. 어그, 어그.
저 못 가요, 지금. 거기 쓰실 거면 쓰세요.
그래 내가 써?
지금 3번 애들이 저만 보고 있어요, 지금.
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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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. 아니, 베릴이 낫지.
그쵸?
네.
3번 애들이 저만 보고 있어갖고.
어그를 내가 챙겨다 줄게.
아, 이거 못, 여기 못 와요. 완전 허허벌판이에요, 저.
아, 진짜?
네. 저 있는데 보세요.
이거
저 <laughs> 지금 미인님 보일 텐데, 저 있는데. 3번 애들이 싸우는 것 같은데. 지금 움직일까? 저 지금 움직일게요.
잠깐만 기다려봐. 나 그러면.
가요.
네.
안 돼.
오면 제가 쏠게요.
아, 지금, 예, 싸우는 소리 나가지고, 예, 싸우는 소리 나가지고 움직이는. 왔어요, 저.
오케이, 나이스.
어? 온다고? 그 내가 갖다 주려고 그랬는데.
왔어요, 왔어요.
이렇게 내려놓음. 다시 내려놓음.
네.
여기 왼쪽 한번 볼게요.
아, 탄. 탄 너무 많은데? 400발.
오, 저기 하나 보인다. 뚝배기 따?
구상 많이 챙기셈.
뚝배기 따버려? 따!
따!
아, 움직인다.
따야지! 어디?
움직인다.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 얘네 지금 쫄로 넘어가는 중. 한 명 여기.
아깝다.
아,
한 명 여기.
우리 자리 나쁘지 않아. 자리 나쁘지 않아.
아, 나 라이트 그립 아까 거기 시체 라이트 그립 있었나요?
아, 그거 내가 챙겼는데.
아, 확인 확인.
줄까요?
아니, 괜찮아.
나 근데 라이트 그립 잘 못 느끼겠어서 막시비는. 괜찮은데.
응, 괜찮아.
먹기고 있는데?
수직이야, 수직. 일단은
수직 줘, 수직 줘. 괜찮아, 괜찮아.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괜찮아. 나를 살리려면.
두 명, 두 명.
2명 남았어요.
네, 두 명 남았어.
와, 이거
드셔, 나 라이트 그립이구나.
라이트 그립이라며.
이쪽.
라스트 하나, 라스트 하나.
저쪽에 하나. 저쪽에 하나.
어디?
2번 핑 쪽 하나.
이거 천천히 하면 돼요, 이거. 그냥 우리.
이거 안 가도 될 듯. 제가 어차피 들어와야 돼요.
와, 1코 있겠나, 이걸? 설마?
설마.
1코에 끝내나?
설마. Flag 세우지 마. 나는 지금 너무 좋단 말이야.
확인했음.
어디?
2번 핑. 2번 핑.
정확히 2번 핑 있어요?
정확하게 2번 핑. 2번
안 보이는데?
나무.
핑에서 지금 연막 깔려다가, 아니, 실수로 화염병 깠음, 지금.
이쪽, 이쪽. 연막 안으로.
아, 열화상 없는디?
저 있음. 제가 있음 열화상. 기절!
<gasps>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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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,
나이스.
얘 세동이 끝!
자,
1트.
내가 이거까지 챙겼어.
와, 원투야. 어떡하지?
1트.
협회장님? 와, 11만원. 감사합니다. 와, 미션 들어오니까 바로 깨는데? 야, 예살치다. 첫 치킨, 오늘 첫 치킨이에요.
1트.
이야.
와.